한국인 관광객들이 격감한 대마도 히타카츠에서는 일본인 여행자들을 유치하기 위하여 여관 경영자들이 모여 자국 여행자들에게만 3,000엔을 할인해주는 캠페인을 다음 달부터 내년 2월 말까지 시행한다고 합니다.
1층입니다. 여기는 부산에 있는 일본 체인 호텔인데요. 일본 분들이 부산에 많이 와주셨네요. 그럼 대마도 히타카츠 상황은 어떨까요? 여기는 16일 수요일 부산국제여객 터미널 풍경입니다. 부산 히타카츠 페리 가격은 2만원이고요. 유류 할증료와 터미널 이용료를 합쳐서 총 28,400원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후쿠오카에 가는 배편이 히타카츠를 경유해서 가는 거를 보실 수 있는데요. 확실히 배편이 감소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예전에 후쿠오카 갈 때 직항이었는데 그럼 후쿠오카는 얼만지 한번 볼까? 엥. 후쿠오카도 2만원이네.
また、携帯電話をお持ちのお客様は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
옆자리는 모두 비었지만 앞쪽에는 많이들 타고 계십니다. 배편이 감소했기 때문에 한 배에 승객이 많을 수밖에 없죠. 2층은 거의 한국 분들이시고요. 1층은 일본 분들이 많이 타고 계신 것 같습니다.
改めてご案内いたします。本日は本船は比田勝港到着後、着岸検疫を行います。船内で検疫官がサーモグラフィーでお客様の体温を測定いたします。
히타카츠에 도착했습니다. 그럼 히타카츠항 주변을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아직 좀 이른 시간이지만 대부분 영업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서양인도 오긴 오는군요. 한국 분들도 놀러 오셨네요. 콘피라 에비스 신사에서 히타카츠강을 내려다보고 있는데요. 그 앞에 벤치에서
건너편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사서 먹고 있습니다. 한국 직원분도 계시네요. 그러던 중 한국 관광객을 태운 버스도 왔네요. 여기는 렌트카 업체입니다. 여기는 한국에도 체인이 있는 일본 비즈니스 호텔입니다. 9월에 오픈하였고 한국인 관광객이 격감하는 가운데 첫날은 51%의 가동률이었고 이 호텔 회장은 한국에서 배편으로 1시간 거리이고 한국에도 있는 이 호텔 체인들과 연계하여 한국 이유객을 도모하고 가동률 80%를 목표로 한다고 말했답니다. 바로 옆에는 미우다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방금 이 버스에서 두 분 내리셨습니다. 저녁 시간입니다. 주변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호텔에서는 석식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맥주는 200엔입니다. 하루에 한 번 마지막 셔틀버스로 슈퍼마켓에 데려다 줍니다.
8時50分にここを出発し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여성 세 분도 동승했는데
みんなスタッフの方。
직원분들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조식 시간입니다. 메뉴는 생선구이 등 밥과 반찬도 더 있습니다. 숙박객들이 얼마나 숙박을 했는지 가늠하기 가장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은 7시 반입니다. 모두 혼자이시고 일본분들로 보입니다. 7시 50분.
8시 반. 9시. 조식 시간은 9시 반까지지만 그냥 일어나야겠네요. 여기는 오늘 18일 금요일 히타카츠항 2층입니다. 부산에서 배가 들어왔습니다. 궂은 날씨인데도 한국분들이 꽤 많이 오셨네요. 대부분 낚시를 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요거 되게 바빠요. 뭔 일입니까?
자, 다음은 앞서 말한 히타카츠의 9월에 오픈한 호텔 체인의 예약 사이트입니다. 10월 18일 오늘 상황을 한번 볼까요? 역시 모든 객실이 충분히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호텔 체인은 대마도 이즈하라에도 있는데요. 이즈하라를 한번 볼까요? 오! 놀랍군요. 거의 만실에 가까운데요. 가동률이 90%는 되겠군요. 그럼 10월 19일 토요일 상황을 한번 볼까요? 히타카츠의 경우 역시 모든 객실은 충분합니다. 그럼 이즈하라의 경우는 어떨까요?
토요일도 트윈룸을 제외하곤 만실에 가깝습니다. 대체 어찌된 일일까요? 정말 대마도는 자국 관광객 유치에 성공한 걸까요? 아니면 내일은 이즈하라에 가서 직접 확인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일본은 부산과 후쿠오카에 대한 프로젝트를 2018년에 계획하여 이미 실행에 옮겨 2020년 내년 초에 실행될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과연 이 상황에 히타카츠에 오픈한 호텔에 이어 그 프로젝트는 어떻게 될지 다음 편에 계속 시청 바랍니다. 그럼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